요리다나와 중식 조리기능사. 라조기 요구사항입니다. 첫 번째, 닭은 뼈를 발라낸 후 5cm 곱하기 1cm 정도의 길이로 썰어주세요. 두 번째, 채소는 5cm 곱하기 2cm 정도의 길이로 썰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요리다나와 셰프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요리는요, 라조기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시험 시간은 30분짜리입니다. 라조기 첫 번째 과정은 앙금 녹말을 만들어서 준비를 할 건데요. 녹말은 여러분들이 한 반 컵가량 넣어주시고 여기에 물을 조금 섞어서 잠시 대기해 놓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여러분들이 죽순과 양송이를 데칠 물을 하나 끓여서 먼저 준비를 해 놓을게요. 그러면 재료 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cm 길이 2cm 두께로 썰어줄 건데요. 대파는 속에 속대를 제거하고 사용을 하겠습니다. 2cm 두께로 썰어서 준비를 해주세요. 자, 다음으로 마늘과 생강을 편을 썰어줄 건데 보통 마늘과 생강은 5cm 길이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사이즈에 맞춰서 편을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청경채를 한번 썰어 볼 건데요. 청경채도 마찬가지로 밑등을 제거해서 5cm 길이 맞춰서 썰어주겠습니다. 길이 5cm, 폭이 2cm 정도 가량 되도록 썰어주세요. 자, 윗부분은 얇기 때문에 조금 더 두껍게 써셔도 좋습니다. 자, 피망도 마찬가지로 5cm 길이 맞춰서 2cm 두께로 썰어줄게요. 씨를 제거하신 후에 5cm 길이 맞춰서 썰어주겠습니다. 다음은 표고버섯인데요. 표고버섯은 밑둥을 제거하시고 5cm 길이로 맞춰서 사이즈를 맞춰주신 후에 2cm 정도가 되도록 포를 떠서 준비해 주겠습니다.
자, 다음에 양송이 버섯인데요. 양송이 버섯은 폭을 2cm가량 맞춰서 편 썰어서 준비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죽순인데요. 죽순은 요 빗살무늬 있는 홈 부분을 제거하신 후에 2cm 두께로 두께를 맞춰서 편을 썰어줄게요. 길이도 맞춰주시고, 자, 다음으로는 마른 고추, 마른 홍고추인데요. 홍고추는 5cm 길이를 우선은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고 반을 갈라서 씨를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홍고추도 마찬가지로 2cm 간격으로 썰어줄게요. 자, 홍고추는 미끄러우니까 써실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모든 채소는 5cm 곱하기 2cm가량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썰어놓은 야채 중에 죽순과 양송이는 한번 데쳐서 사용을 해줄게요. 자, 데친 죽순과 양송이 버섯은 찬물에 헹궈서 준비를 해주겠습니다. 자, 죽순에 보시면 흰색 이물질 같은 게 붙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있으면 반드시 제거를 해주세요. 자, 다음으로는 닭 다리살을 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닭 다리살은 뼈를 따라서 한번 칼집을 내주시고요. 다음으로는 뼈 옆을 긁어가면서 닭고기를 펼치는 느낌으로 손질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끝에 부분은 잘라서 마무리를 해주시고요. 나머지 뼈는 긁어내면서 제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뼈 제거를 완료를 하셨으면 고기는 일정한 두께로 좀 두들겨서 펼쳐줄게요.
자, 다음으로는 요구사항에 나와 있는 대로 여러분들이 닭고기는 5cm 정도의 길이로 1cm, 5 곱하기 1cm로 썰어주겠습니다. 반 정도 썰어서 5cm 길이 맞춰주신 다음에 1cm 정도 간격으로 썰어줄게요. 자, 그러면 손질한 닭고기의 밑간을 좀 해보겠습니다. 간장 한 작은술, 술 한 작은술, 후춧가루 살짝 넣어서 밑간을 해줄게요. 자, 그러면 준비된 재료로 닭고기 튀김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앙금녹말 위에 있는 물을 버려주시고요. 밑에 있는 전분만 사용을 하겠습니다. 계란은 흰자만 분리해서 사용을 해주시고요. 닭고기에 계란물 한 큰술을 넣어주겠습니다. 여기에 앙금녹말을 넣어서 반죽을 묻혀줄게요. 자, 이제 닭고기를 튀겨보도록 할 건데요. 튀기기 전에 반드시 온도 체크 한번 해주시고, 이렇게 반죽이 가라앉았다가 바로 떠오르면 온도가 된 겁니다. 자, 어느 정도 바삭하게 튀겨졌으면 붙어있는 튀김이 있다면 그때 떨어뜨려 주시고요. 1차 튀김 후에 2차 튀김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튀겨낸 튀김을 한번 건져낸 다음에 기름 온도를 올려서 두 번 튀겨줄게요. 자, 그러면 20, 30초 뒤에 기름 온도가 다시 한번 올랐으면 튀김을 넣어서 두 번 튀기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라조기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팬에 고추기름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 자, 여기에 향채인 대파와 마늘, 생강을 먼저 볶아주겠습니다. 자, 건고추까지 넣어서 함께 볶아주시고요.
다음으로 죽순, 양송이, 표고버섯을 넣어서 볶아주겠습니다. 자, 여기에 술 한 작은술 넣어주시고요. 물을 한 컵 넣어주겠습니다. 자, 물이 끓어오른 동안에 물전분을 만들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 전분 한 큰술에 물 2큰술가량 넣어서 섞어줄게요. 물전분을 넣어서 농도를 맞춰주겠습니다. 자, 농도 확인에 유의를 해주세요. 자, 여기에 그럼 마지막으로 청경채와 피망 넣어서 끓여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소금 간, 후추로 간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튀겨진 닭고기를 넣어서 버무린 후에 접시에 담아 완성을 해줄게요. 자, 접시에 담은 후에 모든 재료가 잘 보일 수 있도록 펼쳐서 담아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요리 라조기 완성!